잔잔하게 일렁이는 서해바다의 물결과 눈부시게 반짝이며 지는 태양을 모티브로 한 전통 분위기 물씬 나는 프라이빗한 온돌방 객실로 떠나는 여행, 서해안만의 매력을 찾아 떠나는 서해금빛 열차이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통 분위기가 물씬 나는 온돌마루 객실로 유명한 기차여행, 다양한 풍경을 만날 수 있는 드넓게 펼쳐진 논과 밭, 쭉 펼쳐진 메타세콰이어 길 등 여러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색다른 당일치기 기차여행 서해금빛 열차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여우랑 함께 힐링하세요. 오늘은 색다른 여행을 위해 이른 아침 집을 나서 전철을 타고 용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케이티엑스 안내 표시를 따라가면 용산역 대합실에 도착합니다. 오늘 타야 할 서해금빛열차 탑승은 플랫폼 칠 번과 팔 번에서 승차합니다. 승차장에서 기차를 기다리며 정시에 열차가 저 멀리서 들어오는데 앞부분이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아니라 조금 실망했습니다. 정선 아리랑 열차도 맨 앞부분 기관차 수리가 필요해 수리 중인데 서해금빛 열차도 기관차 부분이 수리 중인가 봅니다.
서해 금빛열차 지금 탑니다. 여기는 일 호차. 일 호차는 파란색이네요. 이렇게. 어, 여기 화장실 일 호차하고 이 호차 사이에. 그죠? 여기는 이 호차입니다. 여기는 이 호차. 저는 사 호차 예약했거든요. 어, 여기 자유석. 삼 호차하고 이 호차 중간에 자유석. 자, 삼 호차. 뭐야? 이건가? 어, 여기는 카페 칸입니다. 삼 호차.
아, 지금 아마 코로나 이후부터는 운영을 안 해서 자유석 카페. 카페는 쉽니다. 삼 호차. 여기 삼 호차, 사 호차 상간에 화장실, 세면대. 화장실, 여기가 사 호차입니다. 여기가 사 호차.
우리 열차 용산역을 여덟 시 삼십일 분 출발해서 용산역까지 가는 이천오백오십일 서해금빛 열차입니다.
여기는 온돌방.
소지하고 계신 승차권 확인하시고 여행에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온돌방 가기 전에도 목욕실, 화장실, 여기는 가족실, 일 호실부터 구 호실까지. 가족실. 들어가서 벌써 다.
이번 정차역 영등포역입니다. 내리는 문 오른쪽입니다.
오늘 비가 옵니다. 비가 많이 안 오고 이슬비. 비 오는 날 기차 여행하는 것도 괜찮네요. 지금 영등포역을 지나서 서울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서해금빛열차가 영, 어, 용산역에서 군산까지 가는데 저는 예산까지만 갈 겁니다. 예산에서 오랜만에 또 예산시장 가가지고 맛있는 점심 먹으려고요. 비가 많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예산도 서울도 다 이슬비만 온다고 그랬으니까.
용산역을 출발해 서서히 달려 영등포역을 지나 한국교통대학과 철도박물관을 지나가네요. 겨울이라 눈 덮인 풍경이 아니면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좀 삭막해 보입니다. 쉽지가 않네요. 바깥 풍경이 예쁠 때 기차 여행을 하고 싶은데 시시때때로 날씨가 변해 어려움이 있네요. 눈이 내리는 날 기차 여행을 하면 정말 대박일 텐데 비가 온다고 하네요. 이슬비가 내리고 있는데 아마도 하루 종일 흐린 날씨가 예상이 됩니다.
익산으로 가는 이천오백오십일 열차입니다. 열차 이용에 사고 없으시도록 다시 한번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원역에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 십일 분 수원역 도착. 여기서 꽤 많이 타시네.
기차 여행은 언제나 특별한 듯합니다. 저는 평상시에는 기차를 잘 이용하지 않고 주로 고속버스를 이용합니다. 저는 빠른 것보다는 편안함을 더 추구하는 편이라 고속버스가 편합니다. 수원을 지나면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이 도시를 벗어나 논과 밭, 나무들이 길게 늘어선 길과 수출용 컨테이너들이 늘어선 다양한 서해 풍경입니다.
우리 열차 천안역에서 기관사 교대 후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객실 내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차역 아산역입니다. 내리는 문 왼쪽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예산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Yesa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
이번 열차는 예산, 예산역입니다.
아산역을 지나고 열 시 십팔 분에 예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서해금빛열차 마지막 정거장은 군산을 지나 익산이 마지막 정거장인데 저는 오늘 예산 전통시장을 다시 방문할 예정이라 예산역에서 하차했습니다. 차를 타고 처음 방문했습니다. 차에서 하차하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서 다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일 층 예산역 로비로 올라갑니다. 예산역은 복잡하지 않고 심플해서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예산역에서 밖으로 나와 오른쪽 방향으로 걸어가서 신호등을 건너면 관광 안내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시면 됩니다. 관광 안내소 옆에 버스 정류소가 있는데 여기는 버스가 몇 개 없으니 여기 버스 정류장에서 건너목을 건너 왼쪽으로 올라가면 버스 정류장에 있는데 여기 정류장은 더 많은 버스가 자주 오는 예산역 버스 정류장입니다. 대부분의 버스가 예산 버스터미널에 가는 버스이니 빨리 오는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예산 버스터미널에서 예산 전통시장을 가려면 버스 사백십 다시 일 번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버스가 바로 와서 기다리지 않고 이용했습니다. 예산시장에 가려면 쌍승배기 정류장에서 하차해야 합니다. 출근 시간도 지나고 대도시가 아니라 그런지 이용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 생각보다 빠르게 쌍승배기에서 하차했습니다.
짱승배기 버스 정류장에서 하차하면 정류장에서 오른쪽으로 걸어가시면 예산 전통시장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정류장에서 시장까지는 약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걸어가다 보면 공주대학교 예산 캠퍼스 안내판이 보이는 쪽으로 약간 꺾어 걸어가면 예산 전통시장이 나옵니다. 작년에 방문했었는데 새로 오픈한 가게들도 많이 있네요. 조금 이른 시간이라 가게들이 준비 중이라 방문하신 분들도 저처럼 시장을 둘러보고 계시네요. 평일 이른 시간이라 생각보다 방문객들이 많지 않았는데 아마도 점심시간쯤 되면 많은 분들이 방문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 안으로 들어왔구나.
음, 소스.
여기저기 새로 오픈한 가게들을 둘러보고 일단 따끈따끈한 오뎅 국물과 오뎅꼬치를 먼저 주문했습니다. 오뎅꼬치 소스가 겁내 매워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니요.
소스는 냅킨으로 닦아내고 머스타드 소스로 갈아탔습니다.
잠깐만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듯 합니다.
네, 아, 사람 얼굴 안 나와요. 케이에스에서 수제 어묵. 이거 매운 소스를 뿌렸는데, 야, 어마어마하게 매운데요? 이거 닦아내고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이건 까리고추. 어우, 매워. 아, 이 매운 소스 하면 안 되겠다. 아, 너무 매워서 매운 소스 닦아내고 <laughs> 겨자 소스 뿌렸습니다. 와. 음, 음, 됐다. 머스타드 소스. 맛있네요. 음. 네, 오뎅 국물하고 오뎅. 이거 이천 원이고요. 이거 핫바 이천 원. 까리고추. 평일이라 사람이 별로 없는데 점심시간 딱 되면 그래도 좀 오실 것 같긴 해요. 오뎅. 음.
추운 날은 역시나 따끈따끈한 국물이 최고죠. 그래서 두 번째로 옛날 우동을 주문했습니다. 가성비 좋은 사천 원 우동입니다. 양도 적당하고 맛도 좋았습니다. 시장 광장 테이블에 자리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니 시장 안에 손님들로 가득합니다.
음. 따끈따끈한 우동. 역시 겨울에는 우동.
면발이 진짜 쫄깃쫄깃하네.
식사를 마치고 나와서 예산시장 주출입구 쪽으로 포토존이 있으니 방문하시면 인증사진 꼭 남기세요. 많은 분들이 인증사진을 찍고 가시더라고요. 저도 한 장 남겼습니다. 예산시장 가게들은 가성비 좋고 깔끔하고 맛도 좋아서 한 번쯤 꼭 방문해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금빛열차를 타고 오시면 예산 여행을 택시 투어로 하루 오만 원으로 중요한 여행지를 여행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예산을 달리다 버스 투어와 택시 투어가 있는데 투어 버스는 사월부터 십일월까지만 운행되니 참고하시고 택시 투어는 연중 무휴로 하루 오만 원으로 중요한 여행지를 여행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버스 투어는 사전 예약제로 매주 토요일 운행되며 출발 시간은 예산역 앞 관광안내소에서 아홉 시 삼십 분에 출발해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예산역에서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버스 투어와 택시 투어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예산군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거나 예산군청으로 연락하시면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공사일 삼삼구 칠삼이삼 또는 공사일 삼삼구 팔구삼공으로 문의하세요. 잔잔하게 일렁이는 서해바다의 물결과 눈부시게 반짝이며 지는 태양을 모티브로 한 전통 분위기 물씬 나는 프라이빗한 온돌방 마루객실로 떠나는 여행, 서해안만의 매력을 찾아 떠나는 서해금빛 열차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